자, 여기 계신 분들 자기 가족과 함께 아마 오셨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게 선 있죠? 선 있는 데에서 한 쌍씩 서주세요. 예, 예. 한 쌍씩 서주세요. 예. 요 줄에 한 쌍씩 서주세요. 한 쌍씩 이렇게. 예. 쓰셨죠? 예. 아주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자기 짝이랑 같이 이렇게 여기 한번 어디 갔지? 저 같이 짝 계신 분? 예, 보세요. 자, 요렇게 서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이주머니 되겠죠? 방향은 저쪽을 바라보고, 시계 돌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저하고 배우는 거예요. 지금 제 옆에 계신 분도 저하고 처음 배우는 거예요. 자, 준비! 아이고, 같이 시작해요. 자, 준비. 자, 걸어갑니다. 7분을 걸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주보면서 돌아. 돌아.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주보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잡아요. 같이. 세 명이서 한번 해도 돼요. 여덟 동안에 자리를 바꿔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남자, 여자 자리 바뀌었어요. 왼손 잡고 원래 자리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을 구부려요. 하나, 둘, 그러면 발을 세 번 굴러요. 어떻게 하는 거냐? 하나, 둘, 꽝꽝꽝. 다시 시작. 하나, 둘, 꽝꽝꽝. 이번에 하나, 둘 하면 짝짝짝 해요. 하나, 둘, 짝짝짝. 됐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제가 들어가요. 안녕하세요를 독일어로 뭐라 그럴까요? 안녕하세요를 독일어로. 안녕하세요. 안녕. 한번 여러분들 따라서 해봐요. Hallo. 한번 해봐. Hallo. Hallo. 양손으로 Hallo. 됐죠? 그 다음에 아까 발구르기 다시 한번 해요. 발구리고, 발구리고, 꽝꽝꽝. 하나, 둘, 짝짝짝. Hallo. 다시. Ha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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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손을 잡아요.
자, hello가 끝났어요. 아까 했던 거 다시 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맨 처음 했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구르기 준비. 하나, 둘, 꽝꽝꽝. 하나, 둘, 짝짝짝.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 여러분들, 아까 안녕했죠? 지금 안녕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를 뭐라 그래? Danke. 오른손. Danke. Danke. 양손으로 danke. 하나, 둘, 꽝꽝꽝. 하나, 둘, 짝짝짝. Danke, danke, danke. 이렇게 해요. 한 번만 더 합니다. 이번에는 뭐 하는 거냐? 사랑해를 할 거예요. 갔다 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 둘, 둘, 셋, 넷. 맨 처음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발구르기 준비. 하나, 둘, 꽝꽝꽝. 하나, 둘, 짝짝짝. 그 다음에 작은 하트 사랑합니다. 한번 해봐요. 사랑합니다. 또 사랑합니다. 큰 하트 사랑합니다. 하나, 둘, 꽝꽝꽝. 하나, 둘, 짝짝짝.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중간 하트 사랑합니다. 음악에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남학신 음악 주세요. 네. 시작. 반대로. 오른손. 왼손. 발구르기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Hello, hello, hello.
하나, 둘! 하나, 둘! Hello, hello, hello. 처음부터 하나, 둘. 반대로. 오른손, 왼손. 처음부터. 아우, 잘합니다. 오른손, 왼손, 발구르기. 하나, 둘. 하나, 둘. 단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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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케. 하나, 둘. 하나, 둘. 단케, 단케, 단케. 처음부터. 반대로. 오른손, 왼손. 처음부터. 아주 잘합니다. 오른손, 발구르기 준비. 꽝꽝꽝. 짝짝짝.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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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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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아주 잘해요. 반대로. 오른손, 왼손. 처음부터. 반대로. 오른손. 발구르기 준비. 음악이 끝나갑니다. 꽝꽝꽝. 짝짝짝. Hello, hello, hello. 하나, 둘. 하나, 둘. Hello, hello, hello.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오른손, 왼손, 인사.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이 파트너인 사람들 이렇게 어깨 이렇게 대. 그 다음에 어깨 두들겨줘. 아우, 수고했어요. 잘했습니다. 소중한 사람입니다. 한국, 독일 다 소중하고 여러분들 소중합니다. 예. 자, 마이크 넘겨드립니다.
네, 수고한 우리 이영관 강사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